배가 더부룩하고 소화가 자주 안 되시나요? 그저 요즘 과식해서 그런가 하고 넘기셨다면 정말 큰 착각일 수 있습니다. 그건 단순한 소화 문제가 아니라 당신의 장 건강이 무너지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어요. 먹고 나면 속이 더부룩하고 화장실 가는 게 불규칙하고 피부 트러블이 잦아지거나 감기에 자주 걸리는 느낌. 혹시 이런 경험 있으셨나요? 이 모든 증상들 절대 우연이 아닙니다. 놀랍게도 하나의 공통된 원인에서 비롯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걸 모르고 그냥 지나쳐요. 문제는 단순한 스트레스나 과식이 아닙니다. 당신 몸에 이것이 부족하면 소화, 면역, 피부, 심지어 정신 건강까지 영향을 받게 됩니다. 특히 아래 증상이 반복된다면 절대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화장실을 가도 개운하지 않다. 소화가 자주 안 되고 속이 더부룩하다. 이유 없이 피부 트러블이 자주 난다. 감기, 몸살에 자주 걸린다. 예민하고 기분 변화가 잦다. 이건 단순한 장 트러블이 아닙니다. 장내 유익균의 활동이 약해지면서 몸이 보내는 비상신호일 수 있어요. 다행히 이 문제는 올바른 영양 섭취로 충분히 회복이 가능합니다. 김치, 된장, 요거트, 통곡물, 채소, 발효식품 등에서 장내 환경을 도와주는 성분을 얻을 수 있죠. 하지만 현실은 인스턴트 위주의 식사, 과도한 스트레스, 과식 폭식, 항생제 복용, 수면 부족 등으로 인해 이 성분이 현저히 부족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음식만으로 회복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혹시 어떤 영양소인지 눈치채셨나요? 아래 댓글 링크 클릭해 보시고 여러분에게 부족한 영양소가 무엇인지 확인해 보세요. 요즘 가장 인기 있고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추천해 드립니다.